이천이십삼 년 일월 칠일 예심찾기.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한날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하루를 마무리하며 이렇게 주님 앞에 또 앉았습니다. 주님, 오늘은 새벽에 무릎나무 기도 사역에 어, 무릎원과 무릎장이 세워졌습니다. 어, 저는 삼십 분 늦게 들어가 앞부분을 보지 못하였는데 어, 무릎원과 무릎장을 발표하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어, 제 이름이 빠져 있었습니다. 저는 첫날 무릎나무 기도 교회를 세울 때에 세우겠다는 말씀을 하시던 실시간에 사실 메일을 보내서 어, 목사님이 방송을 하셨기에 마음 놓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막상 어, 그룹원이 짜져 있었, 음, 짜서 발표하셨는데 제 이름이 빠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저는 그냥 마음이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전에 같으면 사실 많이 당황스럽고 어, 불안한 마음이 올라와서 어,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사실은 많이 당황하는 마음을 갖고 어, 그런 좀 조급한 마음이 들기도 하고 그런 어, 상태였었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굉장히 평안했습니다. 왜냐면 목사님도 신뢰하고 하나님의 어떤 뜻이 있어 음, 이렇게 또 한 번에 어, 이런 어, 부딪힘을 통해서 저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저의 상태를 점검하기를 원하신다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마음은 전혀 동요되지 않고 음, 목사님께서 차근차근 모든 일들을 진행해 나가실 거라는 신뢰를 가지고 기다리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다시 메일을 보내고 어, 기다리기로 했습니다. 주님, 저에게 이런 평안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예수님이 십자가 앞에 두려워하지 않는 그 큰 믿음, 그 큰 사랑이 저에게도 부어주셔서 주님, 사람의 일은 실수가 있지만 하나님은 실수가 없으신 분임을 신뢰하며 오늘도 그렇게 어, 하루를 또 살아내게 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더욱 견고하고 강한 믿음 갖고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